이재용의 제로베이스 리더십, 미다스 북스에서 펴냈습니다. 제로베이스의 사전적 의미는 영의 상태, 즉 출발점으로 되돌아가 생각해 본다는 뜻입니다. 삼성전자에서 근무했던 저자가 삼성의 특성과 조직 문화를 바탕으로 이재용 부회장의 리더십을 살펴봅니다. 그동안 누적된 데이터를 분석하여 삼성의 리더 이재용 부회장을 제로베이스 리더십의 실천가로 설명합니다. 또한 삼성의 위기 극복은 물론 한국 사회 전체의 창조적 도약의 힘으로 제로베이스 사고와 혁신 전략을 제시합니다. 혁신을 전제로 한 제로베이스 리더십은 기업과 국가를 앞서 나아가게 할 열쇠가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